친구들 까꿍. 오늘은 마피스 아이언트 살펴볼 거예요.
네. 저번 주에, 아, 저번에 아이언트 로보트에서 차로 변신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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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번에 차에서 로보트로 변신하는 거 보여주기로 했잖아요.
뭐 먼저 해볼까요?
아이언트를 차에서 로보트로.
로보트.
그거부터 보여주세요.
네, 마피스는 좀 이따가 타로 변신하고요.
설명해 주세요. 네.
이거 빼주는 거는 아저씨가 해줘야 돼요.
네, 알겠어요.
알겠지요?
아, 아저씨가 아니라 아빠예요.
<laughs> 이 부분과 이 부분을
<laughs> 네. 오, 예.
택택택택택택.
네.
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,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.
네. 그렇게 펴주는 거예요?
네, 그러면 아이들 마무리.
네.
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 해주고요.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해주고요.
네.
그러면 이 부분 됐지요.
그럼 발이 완성됐네요.
네. 이제 얼굴이랑 팔이랑 등만 하면 돼요.
네. 와.
그리고요.
네.
팔 부분을 이렇게.
아, 밑으로 내려주면 돼요?
네.
네.
그 다음에,
네. 머리는 어디 있어요?
그 다음에 뿔로 쪽.
네. 이제 아이언트 로보트로 된 거예요? 한번 보여주세요. 손 들어서.
잠깐만요.
네.
짠.
와, 멋있다.
다른 친구들은 여기다가 놔둬.
아, 다 한 친구들은 거기다 놔두는 거예요? 자, 그러면 다음, 다음 시간에는 그건 뭐예요?
마피스. 네. 마피스, 마피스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대시트 갖고 와가지고 해볼.
네.